아빠가 엄마가 구독하기.
유신쇼 유신 유신 유신쇼 유신 유신 유신쇼.
자, 현피토론입니다. 방심위 역할 제대로 하고 있나? 아, 굴욕을 당하고 있는 방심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방송통신심의위원회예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방송 소리 줄이세요!
예, 그, 잠시만요. 오랜만입니다. 예,
방송 소리 완전히 줄이세요!
예, 들었습니다.
네, 아, 더 확 줄이라고요, 확. 들리잖아요, 지금.
잠시만요.
뭘 자꾸 잠시만요.
김해, 그, 아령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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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사는 몇 살이에요?
어, 김해 서른여섯 살 아령요.
자, 김해의 서른여섯 살이요.
예.
예, 닉네임 코 잠시.
아니요, 코 잠시만, 아령이 그, 뭐, 아령이라고 얘기했는데.
아니요, 제가 지어드는, 그러니까 방송에서 통용되는 닉네임이에요. 코 잠시.
아. <laughs> 그 말고 옛날에 그, 그, 유신님이 이렇게 지어주신 별명이 있는데.
네, 알겠습니다. 뭔데요?
코 아령요.
아, 그러면 그냥 코 거거로 하겠습니다. 거거거, 코거.
<laughs> 예.
자, 아, 코 거거님 의견 주시죠.
예. 근데, 좀 바꿔봅시다, 한번.
뭘 바꿔봐요?
생각을.
누구 생각을 바꾸자는 얘기예요?
당신 생각을 한번 바꿔보시죠.
어떻게 바꾸란 얘기예요?
사람이 누구나 다 다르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예, 다르게 생각할 수 있죠. 내가 그걸 뭐 거부하는가요?
그렇죠. 그러면,
예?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뭔 소리예요? 그러니까 뭘 어떻게, 아까 내가 얘기하잖아요.
뭐, <laughs>
뭘 어떻게 바꾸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다른 사람 이렇게 입장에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뭔 소리를 내가 진짜 미치겠네. 아까 어떻게 생각을 바꿔보란 얘기예요?
모든 게 자기만의 이렇게 중심적으로 생각할 수가 없어요.
이분이,
혼자만의 살아갈 수 없다는 얘기예요.
아니, 오늘 전화하신 분들은 무슨 국어를 저 패스했나요, 그냥? 뭘 알아듣게 얘기를 해야지. 뭔 도사님도 아니고 무슨 뭐 우리가 뭐 어, 나는 자연이다 무슨 막 이런 사람들 저 사네.
독불, 독불 장군으로 살아갈 수 이 세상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도, 도풀 장군이요? 도풀? 네, 도풀 잠깐만요. 도풀 장군. 도풀 장군은 뭔가요?
독불 장군요.
아, 독불장군을 도풀장군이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그렇죠.
뭐가 그렇죠, 뭐가?
혼자서는 이렇게 살아갈 수가 없어요.
아니, 그니까 누가 혼자 산다고.
왠지,
아니, 내가 지금 혼자 살아요?
근데 왠지 그게 아십니까?
아니, 뭐, <laughs> 이 양반 진짜. 아, 뭔 소리라는 거예요? 지금 본인은 본인이 하는 말을 좀 이해하고 하, 말씀하시는 거예요?
혼자서는 못 살고 같이 이렇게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가 우리나라 사회입니다.
아, 그러니까 더불어 사니까 지금 전화를 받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지금 더불어 사니까.
그렇죠. 그러면 그 모든 뭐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맞춰가야 돼요. 우리나라 다, 사회에서는
아니, 그 뭔 소리냐고, 그게 뭘 맞춰가냐고요, 아저씨! 뭘 맞춰가냐고, 퍼즐을 맞추냐고, 뭘 맞추냐고요, 줄을 맞추냐고. 그걸 얘기하는 거 핵심이 지금 알맹이가 빠졌잖아요.
모든 걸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데 혼자 독고다이는 안 된다고요.
아까 독풀장군 안 되는데. 아니, 방심위에 대해서, 예.
여보세요? 예, 예.
예, 방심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독풀장군 얘기만 하고, 그러니까 뭐 어떤 점이 그러냐. 예를 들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셔야지. 자, 닉네임 다시 바꿉니다. 코 독불.
근데 너무 재미가 없어요, 근데. 그렇게 만약에 얘기를 하시면.
뭐가 재미가 없냐고. 뭐가 재미가, 근데 뭐 재미없다면 또 웃고 있어.
<laughs> 내가 방송을 보니까 웃기니까. 근데 너무나 진짜 독불이고 막 이라 하니까 재미가 없어요.
독불이고.
뭐, 뭐, 얘기해도 뭐 어쩌고 뭐 어쩌고.
근데 왜 보세요, 유신쇼?
뭐, 그래, 말이 되나, 그게.
아, 잠깐요. 근데 그렇게 재미가 없는데 유신쇼를 왜 보세요?
그냥, 그냥 이렇게, 뭐라 해야 되죠, 그게. 이렇게, 이렇게 뭐, 호기심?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호기심도 재미예요.
호기심?
호기심, 아니, 호기심도 재미지.
호기심이 뭐가 됩니까? <laughs>
호기심이, 호기심이 든다. 그래서 본다.
진짜 재미가 없어요. 이거 호기심으로 뭐 어떻게 될까, 뭐래, 뭐래, 궁금함? 어, 그 어차피 궁금함도 호기심이지만, 너무 재미가 없어요.
우리가 드라마, 자, 자, 여보세요. 저기, 저, 저, 코독불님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일일 드라마 주로 볼 때 왜 다음날 봐요?
예?
궁금해서 보는 거야. 호기심 때문에.
그러니까, 호기심도 아니고 호기심이니까. <laughs> 궁금해서 보는 것도 어떻게 될까, 뭐 이렇게, 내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대부분의, 다 들어보세요. 대부분, 다 들어, 대, 대부분, 대부분의 드라마는 내용이 다 비슷해요. 막장 드라마. 그렇잖아요. 처음에 막 주인공 당하다가, 아, 아니, 예를 들잖아요.
여기는 막장 드라마가 아니고 어차피 결론은,
들잖아, 들잖아. 자, 자, 들어보세요.
결론은 다 똑같, 어차피 당신은 못 이겨요.
우리가, 그러니까 내 말은 매일매일 뭘 못 이겨요.
못 이긴다니까. 절대 혼자서는, 혼자서는 절대 못, 못 이겨요.
뭐 누구를 못 이겨요.
당신은 절대 못 이겨요. 그리고 혼자서는 아무리 우리 대한민국의 사람들은 자기 혼자서 이렇게 해서는 절대 못 이겨요.
아니, 그러니까 왜 나를 이기냐고요. 범죄 비제이도 있고. 아니, 여보세요. 아니, 여보세요. 범,
자기 뭐 어떻게 뭐, 뭐 이렇게 해도 절대 못 이겨요.
아저씨! 흥분하지 말고, 아니, 나를 왜 이기냐고. 내가 범죄 비제이예요? 내가 막장 비제이예요? 왜 나를 이길 먹으려고 그래? 그 사람들을 이겨 먹어야지. 안 그래요?
그렇죠.
왜, 왜 나는 그 비판하고 고발하고 그런 역할을 하는데 왜 나를 이겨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비판하고 뭐 어떻게 자기 혼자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그 위에 대다수 사람들한테 못 이긴다니까요. 그게 왠지 아십니까? 다 아시잖아요. 돈이 있고 권력이 있고.
아니, 뭐야, 얘기도 안 해놓고, 아니, 얘기도 안 해놓고 다
그러니까 일단 돈이에요. 자기 혼자 맨날 그래서는 목이 못 이겨요. 인터넷 방송 뭐 뭐. 그러니까 그게 다 돈이에요, 돈.
못 이겨요.
뭔지 아십니까?
예. 아, 그니까 인터넷 방송계가, 인터넷 방송, 아이, 말 좀 하자, 이 말갈족 뒷다리 같은 분아!
예. 그게 돈이, 그게, 그게 돈.
아이, 말 좀 해야지.
알겠습니다. 예.
그냥 뭐, 내가 말만 하려고 그러면 자꾸 못 이겨요만. 자, 그러니까 뭐냐면, 본인 말은 지금 다른 분은 이해를 못해요. 본인 이렇게 얘기하면. 다 생략해가지고. 뭐냐면, 인터넷 방송계는 다 돈질이기 때문에 회사나 그런 범죄 막장 비제이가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어가지고 같이 해먹는 공공한, 공고한 체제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유신님이 혼자서 아무리 지랄, 염병, 댄스, 발라드, 차차차, 지루박을 쳐도 이기기 힘들다, 뭐 이런 내용이죠.
예.
하, 그 얘기를 지금 못해가지고 계속 못 이겨요. 혼자서 못 이겨요. 이렇게 얘기하면 누가 알아듣습니까, 그거를.
그러니까 결론은 못 이긴다고요. 다 아시는 우리, 우리나라 그, 대한민국
아, 그러니까 기승전 못 이겨요. 어, 이거 노래 되네. 기승전 못 이겨요. 기승전 못 이겨요. 이거 앨범으로 내야 되겠네요.
정말 돈 있는 사람들은 못 이깁니다. 혼자서는 못 이겨요.
아, 그러니까 본인이 도와주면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도와줍니까?
후원도 하고 제보도 하고 협조도 하고.
후원이고 나발이고 해도 못 이겨요. 혼자서는 못 이깁니다. 그 돈으로 바라는 사람한테는, 예, 돈으로,
못 이겨요. 못 이겨요. 기승전 못 이겨요. 자, 내가 기승전 하면 못 이겨요.
돈으로 바라는 사람한테는 절대, 그러니까 그걸 하면 면면치 마세요.
자, 여보세요. 그러니까 코독불님, 코독불님. 자, 제가 잠깐만 또 시청자들이 또 지루하니까 제가 기승전 하면 못 이겨요. 이것만 해주세요. 자, 들어갑니다.
예.
잭잭잭. 기승전.
못 이겨요.
혼자서는 기승전.
못 이겨요. 당신은 절대 못 이겨요. 혼자서 이렇게 사는 세상이 아니에요.
새로, 새로 유행어 탄생했습니다.
혼자 이렇게 맨날 사시겠습니까?
위대한 시청자의 언변에서 어리버리한 과정에서 위대한 유행어가 탄생했다. 네, 아주 뭐, 뭐 하나 건졌네요. 기승전, 기승전
그렇죠. 못 이긴다니까. 그러니까 대다수의 사람들을 그 돈 있는 사람들한테는 독고다이로 하면 못 이긴다니까요.
못 이겨요. 알았어요. 알겠습니다. 아, 무,
아무리 그렇게 해도 우리나라 그 다 아시면서 그 나이도 못 먹고 이러는데 못 이긴다니까요.
음, 예, 알겠습니다. 에, 기승전 못 이겨요. 알겠습니다. 아, 여, 여자친구는 있으세요?
정말 있어요. 예.
아, 여자친구한테도 맨날 일어나요?
여자친구는 못 이겨요. 그러니까
아, 또 코독불님. 아, 근데 뭐 어떻게 근데 하는 데까지는 해봐야 되잖아요.
예.
못 이겨도. 네.
하는 데까지 해봐도 못 이긴다니까요.
네. 아, 그러니까.
그야, 그야, 그러니까 남자라면 아니 아니 여보세요?
근데 자, 생각해 보세요. 아, 자, 우리가 자, 들어보세요.
여보세요?
예, 안 들려요?
그러니까 남자라면 못, 못 이길 거는 이렇게 이렇게 포기할 줄도 알아야 돼요.
수화기 가까, 수화기 가까이 되시고요. 그 영화 삼백 보면 그 삼백 명이 또 싸워가지고, 예, 이길 때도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영화를 많이 봐서 뭐 그런 거지. 그 홍사 이렇게 감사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현실은 그런 게 아니에요. 삼백 명이 어떻게 그 스파르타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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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습니까? 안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아시잖아요.
아, 하여튼 뭐 제가 뭐 좋게 말하면은 뭐 현실에 대한
그러니까 그 만약에 이렇게 얘기하시면 그 삼백 명이 그 스파르타 그, 그 힘을 그, 못 이겨요.
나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 그 이길 수, 그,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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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만약에 결론, 그, 그, 아니, 아니, 그, 아니, 그, 결론이 그, 뭐, 어떻게 되는데요?
아, 못 이겨요. 알겠어요. 그 못 이겨요. 아,
그, 그 결론이,
아, 수화기 저 소리가 너무 자, 아직 저 코독불님 소리가 너무 작아졌어요. 자, 아무튼 예, 못 이긴다고 치고 더 하실 말씀 있나요?
예.
마무리 지어야 되니까 또 다른 분 전화해야 되니까.
아, 예, 저, 그러니까 그 삼백에서 이렇게 결론은 그 쪼매난 사람들이 큰 사람들을 이길 수 있대요.
네. 자, 알겠습니다. 그, 그러면은 아, 절대 못 이긴다는 결론을 내리면서 본인이 삼백을 후원하는 걸로 결론을 내리죠. 위로하는 차원에서. 어, 위, 어차피 못 이긴다.
아니, 생각을 한번 바꿔보세요.
기승전. 기승전 못 이긴다. 그러니까 생각을 바꿔서 본인이 위로 차원에서, 어, 삼백을 아, 후원하는 걸로 그렇게 결론을 내리도록.
아까 그 한번 생각 바꿔보실 생각은 없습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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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보안은 없습니다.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안 해, 안 해, 안 해. 말이 이렇게 빨라져요. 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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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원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한번 생각을 바꿔보시고 좀 이렇게 더 이렇게 어 그럴 생각은 없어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코독불님. 자, 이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예.
기승전.
아, 그냥 막 그러지 말고 막
네, 끊어야죠, 이제. 자, 못 이겨를 해야 센스가 있는 건데. 자, 현피토론 함께하고 있습니다. 매주 일요일 현피토론은 한 주간의 가장 이슈가 되는 내용을 시청자와 함께 토론하는 시간입니다. 아, 이번 주 주제는, 아, 방심위 굴욕. 예, 아프리카티비를 포함해서 플랫폼이 방심위의 결정을 개무시하고 있는데요. 너덜너덜해졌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들어보고 있습니다. 예, 여보세요? 네. 어, 김빠님, 어, 더듬지 마라 하시면서 팟 다섯 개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공오공 이삼이삼 오오사구 번입니다. 여보세요?
어, 어, 여보세요.
네, 자기소개요.
뭐 어떻게 해야 되는데, 소개를?
어디 사는 몇 살?
어, 서울 사는 스물아홉.
네, 말 짧게 하지 마시고요.
예.
네, 닉, 닉네임 원래 있나요?
어?
어? <laughs> 반말하지 마세요!
예, 예, 뭐라고요?
그 원래 부르는 닉네임이 있나고요, 우리 방송에서.
내가, 그 연기형 내가 한 십 년 전에 봤어. 내가 지금 스물아홉, 팔십팔 년생이야.
그러니까 닉네임이 뭐냐고요, 닉네임.
그게 뭐야, 그거 몰라. 내가 오늘 저기 뭐냐, 저기, 여보세요.
네, 아, 아, 코등이에요? 아, 코등이 아닌 것 같은데?
저기 오래간만에 인방에 들어갔거든.
아, 그러니까 닉네임을 말해달라고요. 혹시 통용되는 닉네임이.
모른다고, 임마. 내가 인내 못 살아. 오래간만에 저, 저 팝콘TV 그래, 인방에 들어가지고 팝콘 이런 거 알았는데.
자, 욕하시면 바로 차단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아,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자꾸 반말하고 욕하지 마시고요. 닉네임이, 그러니까 목소리가 익숙해.
예.
누군가 알 것 같은데 본인이 좀 숨기는 것 같은.
옛날에 했다고, 옛날에 한, 한 칠, 팔 년 전에 그 아프리카 그 방송할 때 하다가
네. 그, 그, 아니, 그러니까 근데 그때 닉네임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 기억하겠냐?
또 반말하네. 닉, 자, 닉네임 코 반말이.
하소리는.
네, 마음에 들어요?
아무튼 그래도 그냥 죽어.
코 반말이?
아, 내 말 좀 들어봐.
<laughs> 반말하지 말라니까요!
요. 아, 아, 예, 예.
요 나라에요!
나 죽었는 줄, 예, 예, 죽었는 줄 아는데요.
네.
살아있네요. 아, 나 깜짝 놀랐어.
아, 내가 살아있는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신문사까지예요.
불사신이네, 불사신. 와, 나 그냥, 그냥, 그냥 없어진 줄 알았는데, 우연히, 오래간만에 진짜 옛날엔, 옛날엔 그, 저, 지금은 인터넷 방송이라고 알죠?
유씨. 뭐, 뭐, 인터넷 방송 갤러리 내가 잘 알죠. 왜 몰라요?
예, 거기서, 옛날에는 그, 코겔이 있었는데 지금 인방갤이라고 있어요. 알죠?
예.
아, 제가 오래간만에 들어왔는데 인방갤이 이제 막 해가지고 보니까 수소문 태어난 데 있더라고.
음.
그 팝콘에서 방송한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오늘 어플 깔고 전화했어요.
예. 예. 아유, 축하드립니다.
근데 변한 모습이 전혀 없고, 저기 보니까 저 S 그, 그, 뭐지, 슈퍼맨 그 있잖아, 추리닝.
옛날에 그거 입었는데 아직도 있네, 그거. 와, 대단하다.
아니, 뭐 옷을 한 번, 몇 번 입고 버리나요? 계속 입어야지, 빨아서.
아니, 그 칠 년인가 팔 년 전에 내가 봤거든. 내가 스물두 살 때인가? 스물한 살 때인가 때 봤는데, 아직도 있네, 그거. 와, 대단하다. 예?
아, 반말 정말 잘한다.
너무 반가워요, 아무튼.
아, 반가운, 아, 안 반가운 것 같아.
너무 반가워요, 아무튼. 그리고 얼굴도, 얼굴도 하나도 안 변했어.
네. 아, 뭐 칭찬인지 뭔지 뭐. 예.
아니, 아니, 그건, 친, 글쎄, 뭐, 칭찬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똑같네, 얼굴도.
예, 본인, 본인 싸가지 없는 건 똑같네요.
자, 자, 자. 예, 할 말 할게요, 이제부터.
예. 예, 할 말 하세요. 욕설이나 이런 거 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가 이제 예, 전체, 예.
예, 예. 오늘 주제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예, 주제는 저 방심위, 예, 굴욕.
예.
방심위에서 처분을 내렸는데 서비스 회사가 개무시한 것 때문에, 예, 방심위의 굴욕이라는 게 주제입니다.
아, 연기형을 방심위에서, 왜요?
아니요. 방, 그러니까 잘못을 한 비제이들에 대해서 방심위에서 제재를 하라고 써, 예.
아, 뭐, 또, 똑같네. 똑, 아직도 그거 하고 있어요? 아직도?
그럼 뭐를 하고 있을까 지금? 뭐 떼?
똑같네. 옛날에, 옛날부터 똑같네, 주제가 그냥. 아직도 그거 하고 있어?
아, 그러면 또 뭐 댄스를 출까요? 섹시, 뭐 섹시 댄스 뭐 이런 거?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직도 뭐 아프리카 비제이 뭐 없어져 그거 하고 있네.
예.
알았어. 알아서 대충 얘기할게. 그러면요. 아프리카 문제점 얘기해줄게, 그럼.
예.
제가 아프리카 문제점은 잘 모르겠는데, 제일 문제는 그 연기형도 참 문제가 많아요.
네. <laughs> 갑자기 기승전 연기형이요?
예? 제일 문제가 뭐냐면은,
예.
항상 레퍼토리가 똑같아.
아, 그럼 똑같은 사람이 아니, 아니, 그, 아니, 아니, 근데요.
응? 아직도 하고 있어. 아직도. 아직도 뭐, 그냥 아프리카가 문제고 뭐 어쩌고저쩌고, 아우, 나 지겨워 죽겠어.
아니, 아니, 근데 똑같은 사람이 방송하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닌가요? 그런 한계는.
아, 그, 아니, 근데 맨날 뭐, 툭하면 아프리카 문제 뭐, 그거 말고 다른 거 없어요, 또? 근데 반갑긴 하네, 또, 또, 한결 같아가지고. 그건 인정.
뭐, 뭐야. 한결같다면서 또.
한, 아니, 그니까 한결, 아, 인정, 인정, 인정.
예.
한결 같아가지고 너무 인정. 아직도 하고 있구나, 그거.
후인정. 네, 후인정의 백억.
아, 대단합니다, 대단해.
네. 네.
응? 그리고 지금 제가, 아, 일단 제 소개를 하자면은, 제가 서울에 스물아홉 살 팔십팔 년생이거든요, 용띠.
예. 저하고 띠동갑이네요.
영경도 용띠 아니에요?
띠동갑이네, 저하고.
그죠? 십이 년, 그럼, 그러면 서른, 마흔 하나네.
네.
어, 하, 이제 마흔 살 넘었구나, 영기 형이. 아, 우프다, 우프.
아니, 사람이 나이 드는 건 당연한 거지. 본인도 지금 나이 들어서.
아, 그, 아니, 아, 그러니까요. 근데, 좋아, 너무.
뭐, <laughs> 갑자기 술, 먹- 술, 아니, 여보세요.
마흔 하나. 근데, 아니, 아니, 마흔 하나가 됐다는 게, 먹었, 아, 야, 야, 먹었어, 먹었어.
술 먹었어요. 갑자기 이상해. 오락가락.
술 먹었는데, 많이는 안 먹었고요.
또 밥, 또 밥.
아니, 영기 형은 계속 그냥, 그냥, 제 감, 가슴 속에는 한, 서른, 뭐, 여섯, 일곱, 계속 이렇게 남을 줄 알았는데, 이제 마흔 넘었다니까는, 아, 괜히 짠하네, 이상하게.
예.
사람은 나이 먹어요.
아니요.
그죠? 나이 먹고, 먹게 살고, 그거 당연한 건데, 그냥, 제 마음, 제 마음속에는 그냥 서른여섯, 다섯 계속 머물러 있었는데, 아, 마흔이 넘었네.
네.
아, 아쉽다, 아쉬워.
네.
그래도, 그래도, 하나 다행인 게 똑같아, 모습이. 그, 슈퍼맨 그, 추리닝, 아, 얼굴, 머리 다 똑같네. 다 좋아요. 근데 옛날에는 흰머리 많아가지고 뭐 염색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전혀 없네요. 흰머리가.
염색했죠.
아, 또 있어요?
음.
음, 그래요. 알았어요. 이십 분도 할 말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clears throat> 술은 먹었습니다. 근데 뭐 제가 술 먹어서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옛날에 술 안 먹어서 저는 진짜 많이 했거든요.
예.
음, 얘기하겠습니다. 그 아프리카 문제점 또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아까 얘기하신다고, 예, 그 아까 그거 얘기하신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되는 거죠. 예, 아프리카 문제점 뭐냐면요. 제가 볼 때는 <clears throat> 영경이 아프리카를 가야 돼요. 아, 정말로.
기승전.
왜냐면은 <clears throat> 지금 아프리카 제가 오래간만에 저도 봤는데 볼 게 없어, 볼 게. 남을 까야 되는데 깔만한 사람이 다 요즘 안 까더라고요.
음,
까야지 재밌는데 영경이 와야지 까.
음,
옛날에는 영경이 막 아프리카 깠잖아.
음,
근데 요즘에는 까는 사람이 없어.
어,
그게 너무 노잼이에요. 그래서 좀 와가지고 좀 까고 다시 한번 또 강퇴 당하고 어? 다시 영경 맞고 내야 되는데 뭐 까지 나오니까 뭐 재미가 없어요. 항상 까야 되는데. 응? 까는 사람이에요. 까는 사람이.
음,
그래서 아프리카가 노잼입니다.
음, 어.
그게 제 얘기예요.
음.
예, 말씀해 보시죠.
아, 뭔 내용? 그러니까 아- 아프리카에 가야 된다, 무조건.
예, 가, 가가지고 까야 돼, 까. 까고 다시 뭐 영정을 받던 아니면은 뭐 경고를 받던 해가지고 빅잼을 줘야 되거든요.
음, 그래. 아니, 내가 경고를 왜 먹어요?
전에 제가 알기로는 오 년 전인가 육 년 전에 그 뭐냐 퇴출 당했잖아요.
어, 아주 장렬하게, 예.
맞죠?
퇴출보다는, 어, 저항하다가, 예, 의롭게 사라졌죠.
예. 예, 그러니까요. 그 방, 방, 방송에 막 공중화 출연해가지고 일방적으로 이렇게 방출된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근데 내가 하나 또 궁금한 게 뭐냐면은,
네네.
그때 이것저것 해가지고 뭐, 별풍선이라든지 뭐 이것저것 받고, 별풍선 말고 또 뭐 있죠? 그 이것저것 받은 거 그건 어떻게 됐어요?
썼죠, 뭐 어디다 써요?
아니, 저 뭐냐, 그 뭐냐, 초콜릿이든지 뭐 이런 거 봐왔잖아요. 그 많이.
아, 쪼, 저희 때는 초콜릿 없었고요. 스티커는 그, 오만, 오만 개 그대로 있죠.
아, 스티커 받은 건 어떻게 됐냐고요, 그거. 다, 그, 그걸 어떻게 환전도 못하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이제 걔네들이 꿀꺽하고 지금 이제 봉쇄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또 고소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건 왜 고소 안 해?
근데 대기업을 상대로 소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 끌겠죠.
일단은, 그, 초콜릿 말고 뭐라 그랬죠?
스티커요.
뭐 스티커 받은 거는 자기, 뭐, 영경 거 아니에요, 그죠?
그쵸?
그러면 연경 건데 그거 갖고 고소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먹고 살기 힘들어서 대기업을 상대로 소송을 걸려면 예, 시간과 돈이 걸리, 돈이 들잖아요.
일단 자기 건데. 예. 그러니까 원래는, 원래 연경 그런 거 생각 안 하잖아요.
<laughs> 뭘 생각을 안 해?
정의를 위해서 하는 사람이라 자기 거는 자기 거를 책임을 지고 이거는 내 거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걸 고소를 해가지고 자기 권리를 찾아 넘어가야지. 그거를 그 찌질하게 그냥 가만히 있는 거야?
알겠습니다. 자, 뭐 의견 감사드리고요.
어.
네, 더, 더 하신 말 계속 그, 그 겉돌기만 하세요. 말씀이 기승전 겉돌아가지고.
아니, 자기가 얘기를 안 하는데 그에 대해서는 뭐 할 말이 없는 거야?
아니, 뭘 구체적으로 뭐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앞,
아니, 자기, 아니, 자기 권리, 자기가 받은 그 스티커를 못 찾고 있잖아.
아니, 얘기 답변을 했잖아요. 소송을 하려면은 시간과 돈이 든다. 먹고 살기도 바쁜데.
음, 그래서 안 하고, 아, 그러니까는 그 소송하고 돈 들어가지고 못 하겠다, 이거네.
예.
자기 거 못 찾아 먹고.
아니, 요즘은, 요즘은 전자로 이렇게 소송해도 되는데, 그거를
아, 그러니까 자기 걸 못 찾아 먹고 그냥, 그냥 포기한 거 아니야, 결론은.
계속 그 성남 지법 그, 그쪽으로 관할이 그쪽이니까 거기 왔다 갔다 해야 된단 말이에요. 재판을.
그러니까 결론은 그게 뭐, 시간 들고 돈 들어가지고, 에이, 그냥, 에이, 내 거 그냥 못 찾아 먹자, 이거 아니야. 결론은, 그죠?
본인이 소송비 되면 내가 할게. 스티커 소송.
아휴. 내가 옛날엔 안 그랬는데, 이제, 아, 역시 연경 늙었구나. 그냥 포기했구나.
기승전 늙다. 어?
응? 아, 결론은 포기한 거네.
아니, 뭘 뜬금없이 포기를 해요.
아니, 자기 거잖아. 자기 권리 아니야. 예를 들어 스티커는 팬들이 자기한테 준, 준 거 아니야. 그죠?
예.
응? 준 거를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가, 아, 너 해가지고 안 되겠다를 강제적으로 퇴출을 시켰어. 그러면은, 좋다. 그냥 받아들이겠다 하고 자기 나왔어. 그러면은 자기 권리. 스티커는 자기 거 아니야. 그러면 자기가 찾아 먹어야지. 근데 그거를 뭐, 찾아가기 귀찮고 해가지고, 옛날에 막 싸웠잖아, 영경이. 지금은 이렇게 됐나?
음. 지금도 싸우곤 있죠. 근데 그 내 그 소송을 못한.
지금도 싸,
지금도 방심위에 민원 넣고 고발하고 다 해요.
아, 그래요? 아유, 지금 모르겠고, 아, 오랜만에 반가워 전화했는데, 방심건 내가 뭐, 내용을 못 들어서 잘 모르겠는데, 옛날에 그, 자기 거, 자기 거 찾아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음. 네. 알겠습니다. 너를 잡아먹겠습니다.
아무튼 수고하고, 내가 일단은, 그, 팝콘TV 깔았으니까 내가 잘 볼게, 앞으로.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기대하겠습니다.
음,
코 반말님, 코 반말이.
음, 그래. 예, 아, 반말은 죄송한데요.
예.
앞으로 방송 자주 보고 오늘 술 좀 먹었는데, 앞으로 자주 볼게요.
예. 예, 그 술 먹은 김에 저 카드도 꺼내 그러세요.
뭔 카드? 여기도 별풍선 있나요, 그런 거?
예, 팝콘 있죠.
어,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갑자기 왜 술 취한 척하고.
알았어. 근데 옛, 옛날에 그 귀두컷 하는 새끼 있잖아.
예. 아, 저 욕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예.
그니까, 예, 저, 옛날에 저 뭐냐. 부국장.
음, 아, 저기, <laughs> 저, M, 에, 엠씨 라면 얘기하는 건가요?
부국장 귀두컷 하는 애 있잖아. 어, 라면, 라면.
예.
걔는 뭐예요, 요즘에?
아, 가끔 오는데 활동은 많이 안 하고 그냥 방송은 보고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아, 그래. 진짜 보고 싶네. 귀두컷 해가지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내가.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꺼컷. 아빠가, 엄마가 구독하기.
유신 유신 유신쇼. 유신 유신 유신쇼.